안녕하세요. 관계의 단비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실제적 삶에서 가장 중요한 일과 돈이 풀릴 듯이 풀리지 않는 답답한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도 한때는 이 일과 돈이 제 맘처럼 풀리지 않아서 낙담하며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제 성격은 뭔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면 일단 도전해보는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도전을 해본다는 것 자체는 좋은 점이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해보지 못한 경험을 다양하게 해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결과에 대한 혹독한 대가와 책임을 의연하게 감당할 수 있었다면 좋았겠지만 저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야심차게 시작하고 난 이후에 장애물이 하나둘 생겨날 때쯤 처음에는 잘 넘기다가도 그것이 계속해서 반복되면 오기가 발동하고 그 오기가 꺾일 때쯤에는 좌절과 함께 남 탓, 환경 탓을 하면서 결국 내 운명까지 비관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도대체 이 알 수 없는 운명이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 정말 궁금했고 그 답을 알 수만 있다면 제 인생 전부를 바칠 각오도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20대 중반까지 마음의 병이 깊이 들면서 불안과 우울 속에서 공황장애까지 겪으며 살고 있었습니다. 이런 저의 인생에 역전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모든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 인생이 풀릴 듯이 풀리지 않았던 이유를 명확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제가 인생을 잘못 살아도 한참 오해하고 잘못 살았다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 답을 들었을 때 저는 무릎을 쳤습니다. 인생이 풀리는 비결이 이렇게 가까이 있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사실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누구도 실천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최근 제가 생각지 못한 물질이 들어오면서 하나님께 이런 기도와 질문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저는 결혼하고 직장도 그만두고 버는 돈도 없는데 이렇게 생각지 못한 돈이 들어오는 것이 참 신기하고 감사합니다. 예전에는 벌어도 벌어도 부족했는데 저에게 이렇게 채워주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러자 주님께서는 네가 내 말에 순종하여 부모를 공경했지 않니? 네가 심은 마음과 물질을 내가 보았단다 라는 심령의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그제야 제가 그동안 잊고 있었던 한 가지 일이 떠올랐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0여 년 전에 하나님께서 저를 만나주시고 자녀 삼아주신 이후부터 저는 이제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살겠다고 다짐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 물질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강의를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사회생활을 시작한 자녀는 첫 수입 전부를 하나님께 감사로 드리는 것, 이후의 수입에 대해서는 온전한 십일조와 감사 헌금을 드리는 것은 물론이고 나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육신의 부모님께 효도 예물을 드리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제 남편의 간증을 듣게 되었습니다. 개척교회 큰 아들이었던 저희 남편은 용돈을 벌기 위해 중학교 때 신문 배달을 했다고 합니다. 새벽에 일어나 열심히 일하고 학교에 다니며 힘들게 번 돈을 전부 하나님께 드렸다고 합니다. 그 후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남편이 고등학교 졸업반이 되어 인턴 실습을 하게 되었는데 친구들은 모두 무급으로 일을 했는데 남편이 간 회사에서만 기본 수당에 추가 수당까지 지급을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남편은 저와 연애를 할 때에도 생각지 못한 돈이 들어오는 모습을 종종 목격했는데 당시에는 제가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그런 남편이 참으로 부러웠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게 된 것은 남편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한 번도 빠지지 않고 하나님께 10의 1조와 감사 헌금을 드리고 또 추가로 10의 1조를 떼서 부모님께 효도 예물을 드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를 돌아보게 됐습니다. 제가 부모님께 얼마나 물질을 썼는지 생각을 해보니 부모님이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비용에 비하면 너무나 작은 돈을 썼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생신 때, 기념일 때 선물 사드리고 외식도 하고 가끔 여행 비용도 썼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돈을 쓰면서도 얼마나 생색을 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하나님께 기도를 해서 이제 저도 하나님께 십일조, 감사헌금, 부모님께 효도 예물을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부모님께 효도 예물을 얼마를 드려야 할지 기도를 하는데 당시 사원이었던 저에게는 꽤나 부담스러운 50만 원이라는 금액을 드리라는 감동을 주셨습니다. 내 마음에 부담이 되지 않는 금액은 하나님께 상달될 만큼의 순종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굳게 결심을 하고 그때부터 퇴사를 할 때까지 약 2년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효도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 일을 떠올리게 하시면서 제가 당시 심은 것들에 대한 소출이 30배, 60배, 100배로 돌려주고 계심을 알게 하셨습니다. 결혼을 한 이후 제 수입은 없었지만 감사하게도 저희 남편이 저희 부모님의 생신 때마다 각종 기념일 때마다 선물과 용돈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혼 이후에는 시부모님을 공경한 만큼 남편이 저희 부모님이신 장인 장모님을 공경할 것이라는 것도 알려주셨습니다. 시댁 부모님 생신 때 100만 원을 쓰고 처가 부모님 생신 때 50만 원을 썼다는 이유로 부부가 사생 결단을 하고 싸웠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남편도 아내도 자신의 부모에게만 더 잘해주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축복의 비밀은 아내는 시부모님을, 남편은 장인 장모님을 위해 드릴 때 그 축복이 배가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이 땅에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잘 풀리고 성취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부모 공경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답을 듣고 도덕책에서 다 배웠다고 실망하실 수 있겠지만 이 부모 공경과 축복은 매우 실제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명백한 하나님의 법입니다. 여러분은 박보검이라는 배우를 아십니까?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배우가 됐지만 저는 그 배우가 20대 초반일 때 부모 공경의 축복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듣고 하나님께서 저 배우를 축복하지 않으실 수 없겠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또한 저는 최근에 한 세계적인 부흥회를 이끄는 젊은 전도사의 인터뷰 영상을 보았습니다. 성도들의 질문에 답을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기도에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를 궁금해했습니다. 그러자 그분이 답을 부모 공경이라고 하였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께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기도를 많이 하는데 하나님은 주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눈 앞에 보이는 육신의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도 공경하지 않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 인터뷰를 보고 어떤 사람들은 특별한 기도 방법을 들으려고 들어왔는데 뻔한 답을 주었다며 실망했다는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영상을 정말 감명 깊게 보았고 그분이 진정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참된 종이라는 것을 진심으로 인정하고 축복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부모 공경에 대한 하나님의 법을 깨닫고 난 이후 사람을 볼 때 부모 공경을 하는 사람들을 자세히 봅니다. 한 60대 집사님의 일화입니다. 그분은 어렸을 때부터 바쁜 부모님을 대신하여 어린 동생들을 거의 키우다시피 사셨고 사회생활을 하면서는 부모님께 월급의 대부분을 갖다 드렸으며 부모님이 나이가 드셨을 때 병원 모시고 다니는 일부터 각종 보양식을 해드리며 돌아가시기 전까지 부모님을 봉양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매우 안타까운 모습이 있었습니다. 거의 평생을 부모님을 봉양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늘 억울한 마음이 있어서 부모님께 화를 자주 내었고 술을 먹으면 부모님 마음에 못을 박는 말까지 하며 주정을 부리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심은 대로 그대로 거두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부모 봉양의 대가로 가난에서 벗어났고 자녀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아 물질적으로 부족함 없이 잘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부모님께 언행으로 불효를 심었기에 자녀들에게도 똑같은 대우를 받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은밀한 것들까지 선악간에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말년으로 갈수록 더욱 철저하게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것입니다. 전도서 12장 13절에서 14절 말씀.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이 땅에서 잘 되는 실제적인 축복을 갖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몸과 마음과 물질로 부모님을 공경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는 부모 공경의 축복을 온전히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끝 연락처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누구나 아름답습니다. 누구나 희망이 있습니다. 이상 메마른 관계의 단비 같은 소식을 전하는 관계의 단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영어로 된 사랑의 복음을 듣고자 하시는 분들께 생명을 품은 유튜브 채널 라이프 메카닉을 추천드립니다.